반갑습니다. 개띠 모든 분들 웃음과 행복을 드리는 재수부적을 내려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몸을 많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6시부터 저녁 8시까지 무료 사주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입장을 하시면 좋은 꿀팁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피로, 글무는 피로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지친 몸 하루라도 일찍이 시간 싸움에서 이겨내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소원성취부에서 모든 것은 내 마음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길을 다 빼냅니다. 귀신기자. 끝까지 보시면은 좋은 글문이 하나 나옵니다. 소원성취 다 모두 이루시고 연말연시에 다가옴으로써 업무 가중에 좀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불, 눈으로 봐도 불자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